모든 생명체의 중심에는 디엔에이라는 정밀한 분자 구조가 존재합니다. 이 구조는 단지 유전 정보를 담는 저장고가 아니라 생명 그 자체를 조직하는 질서의 언어입니다. 디엔에이는 반복성과 자기 유사성이라는 프랙탈 원리를 분자 수준에서 구현하고 있으며 생명 현상의 가장 근본적인 질서로 작용합니다. 일. 이중 나선 구조는 반복과 자기 유사성의 상징입니다. 디엔에이는 두 가닥이 나선형으로 꼬여 있는 구조입니다. 이 가닥은 염기쌍 A I T G C 셔로 이루어져 일정한 규칙에 따라 수십억 번 이상 반복됩니다. 놀라운 점은 이러한 규칙 있는 반복이 전 구간에서 동일한 패턴으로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이 구조를 프랙탈적으로 해석하면 작은 염기쌍에서 반복되는 규칙이 전체의 기능을 구성하는 방식과 닮아 있습니다. 일부분을 확대해도 전체와 유사한 구조가 보이는 자기 유사성. 이것이 바로 디엔에이가 프랙탈이라는 증거입니다. 복제와 단백질 발현은 정밀한 반복 알고리즘입니다. 디엔에이는 스스로를 복제함으로써 생명의 정보를 세대 간에 전수합니다. 이 복제 과정은 수많은 단계를 거치지만 각 단계는 정확한 순서와 반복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 반복은 실수 없이 동일한 유전 정보를 다음 세포에 전달하게 하며 생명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합니다. 또한 디엔에이는 전사와 번역, translation을 통해 단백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과정 역시 엄격하게 반복되는 유전자 해독 과정이며 프랙탈 알고리즘처럼 단계적이고 계층적인 구조를 따릅니다. 생명은 이렇게 철저한 반복과 정렬 위에 유지됩니다. 삼. 신학적 성찰. 디엔에이는 말씀으로 짜인 창조주의 분자 언어입니다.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 로고스는 단순한 음성이 아니라 질서와 목적, 생명의 체계를 의미합니다. 디엔에이는 그 로고스를 물질로 구현한 창조의 분자적 표현입니다. 디엔에이 안에 새겨진 정확한 규칙성과 반복성, 고도의 정보 압축은 우연히 진화된 것이 아니라 창조주의 의도된 설계입니다. 이는 생명이 혼돈이 아닌 질서와 목적 가운데 지어진 작품임을 보여줍니다. 결론. 디엔에이는 하나님의 질서가 새겨진 생명의 프랙탈입니다. 디엔에이는 단지 유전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이 설계하신 생명의 알고리즘입니다. 그 안에 반복, 대칭, 자기 유사성이 담겨 있으며 이는 모든 생명체가 동일한 창조 질서 속에 있음을 말해줍니다. 작은 나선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질서, 그리고 창조의 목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디엔에이는 살아있는 프랙탈이며 창조주의 언어로 짜인 생명의 코드입니다.